여기가 어딘지 아시겠습니까? 서귀포 월드컵 경기장. 네. 그러니까 제주 홈이죠. 네, 이쪽에 찜질방이 있어가지고 이쪽에서 자려고는 하고 있고요. 지금 김밥을 먹어야 하거든요. 먹을 만한 장소가 아까 버스를 봤는데 이 근처에 공원이 있더라고요. 공원에는 역시 김밥 아닙니까? 그래서 공원에서 먹기로 했습니다. 네, 이제 일단 그 공원으로 이동을 해보고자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말한 서귀포 문화공원, 네, 그렇게 적혀 있었던 것 같거든요. 왔고요. 여기서 김밥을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. 김밥 먹을 때 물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일단 김밥, 일단 무거운 가방까지 내려놓고 아깝네요. 김밥을 꺼내보도록 할게요. 비주얼 한번 볼까요? 오은정 김밥입니다. 자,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. 두 줄 젓가락도 있네. 여기서 먹어도 되죠? 먹으면 안 되나? 원래 공원에서 피크닉 해가지고 김밥 먹잖아. 자, 안에 내용입니다. 아니, 좀 다른 게 씹히는데 뭔가 약간 치킨 같기도 하고. 뭐지? 맛있긴 맛있어.
다 맛있는 게 두 개씩 들어가 있는 햄, 맛살. 밖에 있는 이 뭐지? 약간 치킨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. 예. 지금 제 얼굴이 잘 안 나오지만 그래도 안 나오네. 저 원래 키 이렇게 안 큰데. 일단 마, 으아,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뭔가 좀 새로운 게 씹히는데 뭔지 모르겠다. 뭔가 약간 튀겼는 거.